가보자. 이거 근데 이거 고쳤나? 톱 고쳤나 이거? 저번에 일직선으로만 나왔거든요. 판자 많이 맞으면 좋아요. 판자를 많이 맞으면 좋다고? Enduring임. 저한테 enduring임이라고 말씀하시는 게 아니고 enduring이고 enduring은 뭐예요? 이렇게 해주셔야지 제가 알아요. 아, 그렇지. 저렇게 enduring이라고 기절시간 감소해요. 그렇지. 꼰대냐고? <laughs> 아니, 꼰대 아님. 저 꼰대 되게 싫어. 나 때는 말이야, 꼰대란 말 하면 큰일 나. 나 14레벨 되면 뭐 살까요, 여러분? 하나도 안 해봐가지고 다른 감시자 살인마들을. 이렇게 일단 시작합니다. Hello. 어우, 밝어. 왜 이렇게 밝어? 써볼까? 아, 안 되는데? 또 안 되는데? 그냥 썼나? 여기 있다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샤! 아씨, 이게 안 맞아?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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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어디 갔노? 샤! 아이씨, 안 맞았어? 아이씨, 아까워라. 아, 왜 맞아? 안 돼, 알고 있었는데. 저런. 제가 그러는 게 아니에요, 여러분. 이게 엄청 돌려도 진짜 안 돌아갑니다. 자, 이번에 한 대 때려놓고. 오케이. 자, 이대로 바로 돌진 한번 써볼까요? 정면으로 돌진. 우후! 뭐야, 벽 뚫었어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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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그렇게 잘하는 것 같진 않은데. 나 여기서 때린다. 우후! 차! 어휴. 벽에 때리는 소리 봐. 땡! 손에 진동 오겠다. 오케이. 차. 행. 오케이. 얘들 발전기 속도 왜 이렇게 빠르지? 여기 있다. Hi. Hello. 뭐야? 뭐야? 안 맞았어? 어휴, 뭐야? 맞았어? 뭐야? 뭐야? 언제 왔어? 언제 왔어, 이 자식? 야! 오케이. 좋았어. 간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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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진! 아야야! 뭐야? 됐어. 안 되지, 안 되지. 어우, 안 보일 뻔했어. 오, 이 그래픽을 이용해서 숨을 하더니 아주 고상해. 일로 와, 임마. 여기 어디 있을 것 같은데. 구출각 보고 있을 건데 분명히. 분명히 여기 어딘가에서 어슬렁 어슬렁 하면서 막 구출할 생각 하고 있을 건데. Hi? 헤헤헤. 아. <laughs> 뭐야, 맞은 거야, 맞은 거야. 아씨, 병 맞았어? 아이 진짜 화면 열심히 돌렸는데 나는. 아유 이 자식아. 1픽이네 얘는 또. 와, 간다. 넌 죽었다 이제. 넌 죽었다. 여기다. 자, 뭐야? 왜 안 맞아? 왜 안 맞지? 아, 왜 이거 톱 왜 이래 이거 진짜. 톱이 불량품이에요 여러분. 아, 일본산인가봐. 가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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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다. 자, 체인 돌린다 돌린다. 윙윙윙윙윙윙윙윙윙윙윙윙윙윙윙윙. 아, 진짜 씨. 안돼! 아, 씨, 큰일 났다. 간다! 자, 어디가? 씨. 아, 그게 안 맞냐 진짜. 이게. 아씨, 큰일 났네. 이걸 이렇게 버리네 이 판을. 야, 임마. 너무 늦었어. 아유, 아우, 시원. <laughs> 아, 진짜. 이딴 톱을 갖다 줬어. 어? 쓸 거면 좀 좋은 톱을 좀 쓰고 그래라. 한 명 더 잡아볼까요? 한 명 더 잡아볼까요? 아, 때렸다. 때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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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렸다. 제 직처야, 직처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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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다 비켜, 다 비켜, 다 비켜. 얘만 잡을 거니까 다 비켜. 아, 감도가 너무 느려. 화면 돌리는데 한낮에 걸려요. 아잉! 직처의 맛을 보고 싶구나 이 녀석아. 너한테서 말이지. 아, 오야, 야, 야, 야. 아, 렉 걸리지 마 제발. 아, 이러지 마, 이러지 마, 이러지 마, 이러지 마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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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아, 왜 안 맞아? 왜? 어이가 없네 진짜. 아니, 맞을 것 같은데 안 맞아. 아, 진짜. 톱이 이게 톱이 좀 이상해. 톱이 지금 날이 다 이게 다 무뎌요. 톱날이 많이 무디네. 중국산, 일본산 톱을 가져와가지고 감도를 잔뜩 올려야 될 것 같아 일단. 얘가 제 뒤로 가면은 세 번 이렇게 돌려야 돼요. <laughs> 아이씨.